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롤스로이스의 신차가 추가로 공개되었습니다. 총 4가지 주문 제작 모델 중 라 로즈 느와르의 뒤를 이은 두 번째 모델인데요. 말 그대로 손에 꼽히는 생산 대수와 자동차의 영역을 넘어선 디자인으로 전세계 자동차 팬들의 욕망을 불태운 이 차, 과연 어떤 차일지 디자인과 제원, 출시일 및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명실상부 하이엔드 브랜드 롤스로이스에서 주문 제작이라는 말은 그리 놀라운 말은 아닙니다. 현재 판매되는 모든 차량이 고객의 오더하에 제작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coach build라는 말이 붙었을 때 상황은 달라지는데요. 고객의 입맛에 맞는 마차를 손수 제작하던 과거의 coach builder에서 따온 그 이름답게 처음부터 끝까지 고객의 주문을 토대로 차량을 제작하는 방식이죠. 제조사 입장에선 굉장히 비효율적이며 오로지 그 차만을 위한 생산 라인을 갖추어야 하는 매우 어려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런 특성으로 인해 이슈가 되고 사람들이 꿈을 꾸게 만들어 브랜드의 위상을 높이기에 롤스로이스는 이러한 coach build 모델들을 선보이는 것인데요. 이전에 공개되었던 각 한 대뿐인 스웻테일과 보트테일 시리즈가 대표적인 예시이죠. 그리고 얼마 전 영상으로 보여드린 라 로즈 느와르가 그 뒤를 이어 드롭테일 시리즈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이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 에미시스트 드롭테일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의뢰자 아들의 탄생석인 자수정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되었으며 야생 천일홍이 피어나는 단계를 묘사한 매혹적인 보라색, 그리고 롤스로이스다운 출중한 성능과 새롭게 추가되는 신기한 기능들까지 탑재됐는데 과연 어떤 차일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드롭테일 시리즈는 롤스로이스에서 최초로 시도하는 two-door two-seat 로드스터입니다. 기존의 drophead 쿠페와 던에서 볼 수 있었던 two-door 4시트와는 엄연히 다른 구성이죠. 벤틀리 플라잉 스퍼와 비슷한 5.3m의 압도적인 전장이 엄청난 위압감을 주며 광활한 후드와 떨어지는 형상의 roofline은 마치 고급 요트와 60년대 롤스로이스를 잘 버무려 놓은 느낌을 줍니다. 앞서 언급한 듯 천일홍의 개화를 표현한 매혹적인 보라색의 차체는 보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하네요. 전면에서는 오직 드롭테일만을 위해 새롭게 제작된 판테온 그릴이 눈에 띕니다. 의뢰인 가문의 열정을 반영했다는 이 그릴은 고도의 장인정신으로 제작해 마감에만 50시간 이상 소요됐다 전해지죠. 롤스로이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환희의 여신상 역시 자수정에 둘러싸여 디테일의 정점을 찍습니다. 팬텀의 것을 얇게 다듬은 듯한 헤드램프와 엣지 있는 얼굴은 럭셔리란 이런 것이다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측면에서는 거대한 차체와 함께 특이한 형태의 hardtop roof가 눈에 띄죠. 카본 파이버로 제작돼 완전히 탈착할 수 있으며 개방 시엔 open-top 로드스터로, 닫으면 쿠페 형태로 변하는 이 rooftop은 open-top임에도 electrochromic glass가 탑재돼 내부로 유입되는 광량을 조절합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10,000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TV 47만원, 정수기 30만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또한 의뢰인의 요구에 따라 카멜레온 효과를 보여주는 창을 개발했는데 이는 효과를 작동하면 미묘한 보랏빛의 창문이 실내의 색으로 변하는 기능을 구현했다고 하네요. 길게 뻗은 리어 데크는 어마어마한 넓이의 목재로 마감되어 존재감을 뽐내는데 이를 위해 전문가들이 모여 나뭇결의 질감과 패턴, 배치 각도와 내구성 등 목재 하나에도 다양한 연구를 진행했다고 하죠. 추가로 이 리어 데크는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닌데요. 고속주행 시 downforce를 발생시켜 안정성을 높이는 공기역학적 기능까지 만족시키기 위해 노력했다 합니다. 자칫 밋밋할 뻔했던 차체에 한 번 더 각을 주어 거대하지만 경쾌해 보이는 스타일링을 보여주었고 햇빛을 받으면 보랏빛이 은은하게 빛나는 22인치 알로이 휠이 압도적이네요. 후면의 테일 램프는 투싼의 고급화라는 의견부터 은근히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극도로 심플한 세로줄 그래픽의 테일 램프가 시크하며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데크와 스포일러 그리고 페라리 로마와 비슷한 맥락의 스타일링이 아주 멋들어지네요. 두 번째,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인 실내입니다. 롤스로이스 역사상 가장 넓은 표면적을 우드로 마감한 것이 특징인데요. 센터 fascia를 시작으로 탑승자를 아늑하게 둘러싼 이 디자인을 위해 전문가들은 6개월 이상 100개가 넘는 통나무를 검수했고 선별된 목재는 내구도 테스트와 집착에 가까운 디자인 과정을 거쳐 탑재될 수 있었습니다. 또 이 목재와의 조합을 이루기 위해 새로 배합된 Sand Dunes라는 컬러를 가죽에 적용했죠. 팔걸이에 위치한 버튼은 누르면 받침대가 움직여 엔터테인먼트 컨트롤러가 드러나고 자수정이 박힌 에어컨 컨트롤러가 눈에 띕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센터 fascia에 박혀있는 시계인데요. 고객이 특별히 의뢰해 만들어진 이 시계는 바쉐론 콘스탄틴의 timepiece 모델로 우아함의 끝을 보여줍니다. 이 시계 또한 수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죠. 고객의 취향에 따라 이전 모델엔 오데마 피게의 로얄 오크, 에미시스트엔 바쉐론 콘스탄틴이 탑재된 모습을 보면 다음 모델에는 과연 어떤 브랜드의 시계가 탑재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느 브랜드의 시계가 탑재되었음 하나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기존의 coachbuild 모델들과 달리 고스트, 팬텀 등과 공유하는 Architecture of Luxury 플랫폼을 사용하지 않으며 강철과 알루미늄 그리고 카본 파이버로 제작된 새로운 모노코크 섀시를 적용했습니다. 거기에 롤스로이스의 시그니처인 6.75리터 V12 twin turbocharger 엔진을 탑재해 593마력 85.7kgm의 토크를 내고 제로백은 5초 이하를 달성하죠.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의뢰 고객과 긴밀하게 이루어진 coachbuild 특성상 극소량의 모델이 출시되는데요. 이 역시도 단 4대만이 생산되며 가격은 무려 한화 약 400억 원입니다. 375억 원이라는 가격표를 달아 터무니없이 비싸다는 반응을 불러온 보트테일은 가볍게 눌러버리죠. 이 정도면 빌딩 한 채는 살 수 있는 드롭테일 시리즈인데 빌딩과 에미시스트 드롭테일 중 여러분은 어떤 것을 더 가지고 싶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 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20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